십삼 번에서 혹시 이거 기억나니? 이게 이 적도고 이게 구십 도, 북위 구십 도, 여기가 남위 구십 도야. 그럼 태양 복사 에너지 그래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적도 부분에서 높게 나오지? 이렇게. 다음 지구 복사 에너지 같은 경우는 물론 뭐 적도 부분이 조금 더 많긴 한데 거의 차이가 없이 이런 식으로 나와. 그러면 요 교점 부분, 요 교점 부분 같은 경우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과 그러니까 태양 복사 에너지로 들어오는 거랑 지구 복사 에너지로 나가는 게 같은 상태거든. 근데 요 지점에서 혹시 기억나? 이동하는 에너지 양이 가장 많다라는 표현 기억나니?
네.
이동하는 에너지 양이? 요걸 지금 기준으로 판단해야 돼. 에너지 수송량이 여기가 제일 높지. 이 지점의 에너지 수송량이 제일 높다라고 하는 거는 둘의 차이가 있다 없다? 없는 걸로 판단해야 된다고. 지구 복사랑 태양 복사가 차이가 없다. 그럼 여기 보면은 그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이랑 그다음에 지구 복사 에너지 양의 차를 물어봤거든? 그러면 여기 삼십팔 지점이 여기 지점이지. 여기 지점이 영 도보다 영 도 지금 거의 뭐 이동하는 게 없잖아. 이동하는 게 없고 여기가 지금 맥시멈으로 이동하지. 이 맥시멈으로 이동하는 지점이 바로 뭐가 된다고? 교점 된다고. 그럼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에너지 양의 차는 이때가 요, 요 지점이 이거보다 크다야 작다야? 작다라고 해야지. 거의 차이가 없다고. 그래야지 맥시멈으로 이동한다고. 요거 때문에 틀렸을 거야. 기억나. 다음 니은 해양에 의한 에너지 수송량과 대기에 의한 에너지 수송량 A랑 B 비교하래. 지금 해양을 내가 파란색으로 시작해볼게. 해양에 의한 에너지 수송량은 요만큼이지. 파란색 면적. 다음 B에서는 요만큼이지 지금. 파란색 면적. 이 파란색 면적이야. 다음 대기에 의한 에너지 수송량 같은 경우는 내가 노란색으로 체크하는 게 대기에 의한 에너지 수송량이지. 다음 여기 같은 경우는 요만큼이 대기에 의한 에너지 수송량. 요 비율 따지라는 거거든. 어? 그럼 A 지역 같은 경우는 요 값이 확실히 작지? 이게 작고 요 값은 조금 더 커 보이지 않냐? 분모가 작고 분자가 크기 때문에 A 지역이 더 크다라는 표현이 맞는 말이지. 그 그림으로 보면 돼. 그림으로. 숫자가 없기 때문에 그림으로 판단해야 돼. 그럼 디귿, 위도별 에너지 불균형은 대기와 해양의 순환을 일으킨다. 결국 여기에 남는 에너지를 이쪽으로 보내주는 과정이 대기대 순환과 해수의 순환 이거였잖아. 맞지? 그 얘기예요.